아, 여기가 저 위에 호텔이 뭐라 그랬어요?
엘로라지아.
엘로라지아 호텔에 가면 바다 풍경이 잘 보인대요. 그리고 여기는 이게 그 유명한 우체국이래요. 우체국. 지금은 뭐로 사용되고 있어요, 이게? 우체국이 아니죠, 지금은.
이거 지금은 우체국 아니에요.
아, 여기가 알제리에서 유명한 알제리 현지 식당이에요. 자, 들어가 볼게요. 맛있는 거 먹으러 왔어요. 안에는 이렇게 됐어요. 2층도 있고요. 요게 쇼르바랍니다. 스프. 아까 그거는 불에. 요게 리슈칸.
샥슈카.
요거 싹슈카.
잠깐만요, 잠깐만요.
알제리 쿠키.
이거.
알제리 쿠키래요. 디저트.